네, 안녕하세요. 저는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동아리에서 인터뷰를 맡게 된 조윤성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이렇게 선생님을 모시고 인터뷰를 맡게 되었는데요. 우선 선생님, 본인 소개 먼저 해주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조대부고에서 2000년부터 근무한 김성훈이라고 합니다.
네, 김성훈 선생님. 이렇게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한데요. 우선 선생님이 된 계기가 무엇인지 알 수 있을까요?
수업 시간에도 간혹가다 제가 선생님 된 이유를 설명하는 경우도 있는데, 저는 선생님을 하게 된 배경이 직업을 가지면서 좀 봉사도 할 수 있고, 나의 또 뭐랄까, 나의 프라이드도 올릴 수 있고, 그런 직업이 뭘까를 상당히 고민을 많이 했는데, 어릴 적은 과학자가 꿈이었지만 고등학교 오면서 성적이 나오지 않아서 결국은 사범대를 가게 되고, 그리고 교직을 하게 되는 어떤 길을 잡게 됐습니다. 물론 선생님의 꿈은 어릴 때 계속 있었고요. 수학 과목을 조금 좋아해서 수학 선생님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럼 본인이 되고자 했던 선생님의 모습은 무엇인가요?
처음에는 학생들이 잘못된 길로 가면 계속 때리고, 뭐랄까, 좋은 길로 갈 수 있게끔 지도하는 선생님이 되고 싶었어요. 한때는 저희 자식들도 잘못하면 나무라고 때리기도 하고 했던 것 같아요. 최근 들어 학생들을 체벌하지 못하게 하는 그런 문화가 조성돼서 저도 학생들을 때린 지 상당히 오래전 기억이 나는데요. 한 2000년대나 때리고 그 다음부터는 학생들의 뭐 손찌검을 거의 안 했던 것 같아요. 근데 뭐 그걸 좀 뭐랄까 바란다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학생들을 좋은 쪽으로 갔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또 근다고 학생들에게 딱 달라붙어서 뭐랄까 그 학생들 괴롭히는 그런 선생님의 개념이 아니라 학생들이 좋은 쪽으로 변하고 자기 꿈을 이루어 나갈 수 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도 수업 시간에 잠잔다든가 좀 뭐랄까 꿈이 없는 것 같은 학생이 있으면 많이 나무라는 것 같아요. 지금 현재는 좀 그런 부분이 아직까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계속 학생들이 자기 꿈을 찾고 특히 수학을 많이 좋아했으면 하는 바람이 커서 수학 과목 공부하라 많이 강요하지만 그런 부분 또 계속 아이들이 수학을 좋아했으면 하는 그런 좀 강요라는 선생님이고 <laughs> 싶습니다. 아, 창피해 죽겠네. <laughs> 네.
그럼 교직 생활하면서 좋았던 점, 혹은 조대부고에 이런 점 참 좋다 하시는 부분 있으신가요?
조대부고 같은 경우는 제가 그래도 지금까지 한 15년 근무를 하고 있는데, 학생들하고 많이 부딪히고 또 학생들하고 많이 어떤 목표를 해서 뛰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를 이뤄내는 제자들의 모습을 보고 좀 즐거웠었고, 뭐 방황하고 그랬던 아이들도 나중에 자기 길을 찾고 나중에 졸업하고 나서 한참 시간이 흐른 다음에 한 번씩 연락돼서 술 한잔 할 때도 기분 좋고, 물론 지금도 학생들이랑 좋은 생각하면서 또 같이 공부하고 뭔가를 이루려고 노력하는 그 순간순간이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 때문에 많이 힘들었지만 또 선생님들이 그걸 위해서 같이 노력하고 또 학생들도 거기에 참여해서 열심히 하는 것, 또 수업 시간에 최선을 다하는 모습들을 볼 때마다 우리 조대부고 학생들이 진짜 많이 멋져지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꼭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선생님은 1학년 학생들로부터 조금 수업 시간에 이목을 끌 수 있는 무언가가 있는 것 같다라고 많은 추천을 받으셨는데요. 본인은 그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우선은 저는 그 부분은 잘 모르겠는데, 우선은 그 학생들과 올해는 진짜 참여형 수업을 상당히 많이 하고 싶었는데 코로나 위기 때문에 많이 못한 것, 그게 너무 아쉽고요. 물론 지금이야 동영상 올리고 학생들 보게끔 하겠다라고 하면서 반강제적인 수업을 하고 있지만, 그래도 학생들이 많이 따라주고 또 기분 나쁜 일이 있어도 선생님 믿고 따라줘서 상당히 고마운 것 같고요. 우선은 왠지 부모님들이 밖에서 쳐다보고 있는 것 같다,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학생들이 자지 못하게 하려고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우선적으로 지금 현재 1학년 학생들이 너무 잘 따라줘서 저도 수업하기 상당히 편한 것 같습니다. 그래도 지금 해야 되는 건 참여형 수업이라든가 같은 모둠 수업을 많이 하고 싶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못하는 것이 너무 아쉬운 것 같습니다.
그럼 본인만의 수업 노하우나 수업을 잘 듣기 위해서 학생들이 이 정도는 준비해줬으면 하겠다 이런 것 있나요?
상위층 학생들은 뭐랄까 본인이 다 알고 있는 거지만 그래도 알고 있는 것, 자기 오개념이 있는 것 점검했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그리고 중위층 학생들은 자기가 보고 있는 교재 항상 답습하면서, 물론 선생님은 수업 시간에 기본 교과서를 하기 때문에 교과서에서 뭔가 잘못된 개념이나 살피는 연습 했으면 좋겠고요. 하위층 학생들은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계속 수업 참여하면서 자기의 어떤 영역을 넓혀가는 것, 무조건 포기할만 하지 않고 끝까지 공부한 다음에 고등학교 2, 3학년 때도 계속 수학 공부를 할 수 있는 힘을 길렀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선생님 좀 목표입니다.
네, 그러면은 학생에게 바라시는 점도 따로 있을까요?
좀 농담 반 진담 반으로 항상 이야기하는데 저는 저희 학생들이 거의 한 10년 전에는 치과 의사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최근 들어 골프장을 많이 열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농담이고요. 우선 자기 꿈을 이루는 거라 꿈을 이룰 때 필요한 게 현재는 점수인 것 같기도 하고 또 학업 능력을 기르는 것 같기도 해요. 우선 자기 원하는 대학 잘 가서 자기 미래를 좀 개척했으면 하고요. 또 많은 욕심을 내다 보면 성적이 안 나오고 하면 많이 힘듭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서 잘 이겨내는 그런 조대부고인으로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조대부고 학생들 지금 너무 바르고 착해서 잘할 거라고 믿고요. 또 앞으로 계속 이런 식으로 계속 공부하면 좋은 성과 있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네.
마지막 질문인데요. 가르치시면서 가장 뿌듯했던 순간이나 아직 지금까지 기억에 남는 그런 특별한 에피소드 같은 거 있으신가요?
항상 뭐 청출어람이란가요? 뭔가를 제가 잘못 알고 접근했을 때 학생들이 나를 깨우치게 해줬을 때, 뭐 예전에도 어떤 퍼즐 문제도 조대부고 학생들과 문제를 풀면서 얘들이 정확한 답을 찾았을 때 학생을 통해서 배울 때도 상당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 물론 학생을 알고 있는 걸 배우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같이 연구하면서 찾아가는 게 가장 좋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인터뷰에 응해주신 저희 김성훈 선생님한테 감사 인사드리고요.
나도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인터뷰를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